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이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전, 시운전 및 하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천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탈수 있는 명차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국산 대형 차량 중에서 가성비 1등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현대사의 아슬란 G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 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가장 잘 어울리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딜러인 제가 봐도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모든 걸 넣으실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국산 대형 차량인데요 멋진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구성, 가성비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아슬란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할 선수수 없이 890만원 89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아슬란 차량 전면 설명이 없어 성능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5만 8천 k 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상 차량화를 잘 된 만큼 미세먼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염과 나은 운전석 아펜다 교환과 조수석 디엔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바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과 멋스러미의 끝판왕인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범퍼 작은 기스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와 LED 비상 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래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글리 상태와 아래쪽은 전방 감지 센서 LED 안개 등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센터들 쪽만 생각일수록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정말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관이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가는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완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아슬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명차라고 불릴 만큼 가성비 정말 좋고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훌륭한 차량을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업차를 수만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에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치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 거리 158,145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절강이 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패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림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고급 차량인만큼 전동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왼쪽 패에는 후측방 감지기 버튼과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우측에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행 모드 보드변경버튼, 오토홀드버튼, 전후방감지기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시트, 통풍시트, 핸들열선, 전동리어커튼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옵션으로 원격진행가능한 블루 링크옵션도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 이렇게 적용된 차량입니다. 앞쪽 콘솔박스 보시게 되면 송풍구와 뒤쪽 콘솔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매뉴얼 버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솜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끝나다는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슬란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X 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5만 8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유단한방울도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휀다 교환과 조수석 뒤엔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890만원에 가성비 넘치는 국산 대형 아슬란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890만원, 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진지한 분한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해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착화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착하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